네, 오늘은 유월 이십구일 수요일입니다. 본문은 시편 팔십오 편 일 절에서 십이 절이고요. 제목은 분노를 일으키는 인생에서 기쁘시게 하는 인생으로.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땅에 은혜를 베푸사 야곱의 포로된 자들이 돌아오게 하셨으며 주의 백성의 죄악을 사하시고 그들의 모든 죄를 덮으셨나이다. 주의 모든 분노를 거두시며 주의 진노를 돌이키셨나이다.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우리를 돌이키시고 우리에게 향하신 주의 분노를 거두소서. 주께서 우리에게 영원히 노하시며 대대에 진노하시겠나이까. 주께서 우리를 다시 살리사 주의 백성이 주를 기뻐하도록 하지 아니하시겠나이까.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을 우리에게 보이시며 주의 구원을 우리에게 주소서. 내가 하나님 여호와께서 하신 말씀을 들으리니 무릇 그의 백성 그의 성도들에게 화평을 말씀하실 것이라. 그들은 다시 어리석은 대로 돌아가지 말지로다. 진실로 그의 구원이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 가까우니 영광이 우리 땅에 머무르리이다. 인애와 진리가 같이 만나고 의와 화평이 서로 입맞추었으며 진리는 땅에서 솟아나고 의는 하늘에서 굽어보도다. 여호와께서 좋은 것을 주시리니 우리 땅이 그 산물을 내리로다. 의가 주의 앞에 앞서가며 주의 길을 닦으리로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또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주의 음성 듣고 순종하는 열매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은 시편 팔십오 편입니다. 네, 오늘 팔십오 편 일 절에서 삼 절은 어, 지난날의 하나님의 용서와 구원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사 절에서 칠 절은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구원을 바라는 기도입니다. 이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구원을 바라는 기도는 일 절에서 삼 절에 그 지난날 하나님의 용서하심과 구원하심을 근거로 그것을 붙들고, 어, 그리고 그것을 의지하여 그렇게 하나님께, 어, 오늘의 지금 현재의 이 고통과 고난에서 구원해 주시고 우리의 죄를 용서해 달라고 하는 기도가 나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팔 절, 구 절은 이제 구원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주어진다고 하는 고백을 하고 있고요. 마지막 십 절에서 십이 절은 인애와 진리, 의와 화평이 만나 놀라운 회복의 역사가 이제 나타나지는 그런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단락을 나누어 보고 한 절씩 좀 빠르게 보면 어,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땅에 은혜를 베푸사 야곱의 포로된 자들이 돌아오게 하셨으며 라고 하죠. 자, 야곱의 포로된 자들이 돌아오게 하셨다. 자, 돌아왔다. 야곱의 포로된 자들이 돌아온 거는 이제 어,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하고 이제 칠십 년 포로 생활이 끝나고 나서 이제 고국으로 어, 이제 돌아오게 된 것이죠. 포로에서 귀환한 것입니다. 그래서 포로가 끝날, 포로기가 끝날 무렵이라고 볼 수도 있고요. 자, 그래서 돌아왔는데 여기 주의 땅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이스라엘 땅을 가리키죠. 이제 이스라엘 땅 가운데 돌아온 겁니다. 회복한 겁니다. 어, 주의 백성의 죄악을 사하시고 그들의 모든 죄를 덮으셨나이다. 자, 이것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 숭배하고 또 교만하고 하나님을 무시했던, 어, 특별히 혼합 종교에 빠졌던 여러 가지 그런 같은 죄악, 죄악들에 대해서 이제는 그 칠십 년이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그 징계의 시간, 또, 어, 그런 하나님의 또 회복의 시간을 통해서 이제 그 죄악들이 이제 다 사하여 주시고 그들의 모든 죄를 다 하나님께서 덮으셨던 그 사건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더 이상 죄의 무게가 이제 억누르지 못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이제 삼 절에 주의 분노를 거두시며 주의 진노를 돌이키셨나이다. 그래서 어, 하나님의 그 사실 무시무시한 진노와 분노, 죄에 대한, 죄악에 대한 하나님의 그 감당할 수 없는 그 분노와 진노가 이제 제거되었다, 끝났다, 그것을 거두어 가셨다, 그것을 이제 돌이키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포로 생활이 포로 귀환하고 이제 칠십 년의 포로 생활이 끝나고 하나님이 회복시키시는 그 역사를 지금 노래하는 것입니다. 어, 그러나 여러분 기억하실 것은 무엇이냐면 어, 이런 놀라운 죄악을 사하시고 덮으시고 주의 분노를 거두시고 돌이키시는 역사는 어, 이제 거저 주어진 것이 아니고 이제 하나님의 이제 은혜로 주어졌죠. 근데 그 은혜를 주, 주셨는데 그 죄악에 대해서는 이제 칠십 년이라고 하는 음, 하나님이 어떤 그 징계의 시간, 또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복시키시는 시간, 음, 하나님이 허락하셨던 거죠. 그래서 그 시간을 통해서, 어, 이제 그 죄악을 이제 돌이키고 회개하게 하는 그런 시간을 이제 허락하셨습니다. 자, 오늘 이 말씀을 이제 보는데 이 일 절에서 삼 절을 보면서 이제 느끼는 건 뭐냐면, 어, 하나님께서 이 죄악을 사하시고 모든 죄를 덮으시는데 특별히 하나님의 그 죄에 대한 그 무시무시한 분노와 진노, 이 무시무시한 분노와 진노에 대해서 특별히 어떠한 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이렇게 분노하시냐면 당신의 백성들의 그 죄악에 대해서 이렇게 분노하시고 진노하시거든요. 근데 그것을, 어, 그 사하시고 죄를 덮으심으로 하나님의 그 감당할 수 없는 그 분노와 진노가 이제 돌이켜지는, 거두어 가시는 그 역사가 이제 우리의 삶 속에도 있다는 것이죠. 어, 그것이 언제 일어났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진짜 인애와 진리와 같이 만나고 의와 화평이 서로 입맞추는 역사, 진짜 의와 화평이 샬롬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임재하셨죠. 그게 누구죠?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참된 인애와 진리로 어, 이 땅 가운데 하늘, 뭐 여기 하늘에서 굽어 살피달라고 어, 말씀을 하고 있죠. 우리 어, 어디죠? 우리 의와 아, 십일 절 진리는 땅에서 솟아나고 의는 하늘에서 굽어보도다. 그래서 하늘에서 이제 내려오는 하나님의 공의가 내려오고 진리가 어, 솟아나고 의가 하늘에서 내려오는 역사, 인애와 진리가 만나는 역사. 사실은 이것은 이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온전히 이루어지는 것이죠. 이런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의 그 은혜 안에서 우리의 죄악이 진짜 사해지고 우리의 모든 죄가 진짜 덮어짐을 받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죄악을 덮으시고 사하시는 그 역사로 인해서 어, 하나님의 그 모든 분노와 진노가 어, 돌이, 돌이켜지고 거두어 가시는, 제거되어지는, 하나님의 분노가 떠나가는 역사가 있는 것입니다. 근데 이제 이런 궁극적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죄악의 덮으심과 사하심과 하나님의 분노에 거두어 가시는 그 역사는 예수님을 통해 주어지는데, 예, 그 사건을 궁극적으로 바라보고 있는데 지금 시인은 이제 그 구원의 역사가 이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 땅 가운데 임했던 것처럼 이제 지금 이 시간에 우리의 고통과 우리의 그, 어, 괴로움을 하나님, 우리의 죄악을 지금 하나님 용서해 달라고 하는, 이 고통에서 좀 건져 달라고 하는 지금 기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사 절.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우리를 돌이키시고 우리에게 향하신 주의 분노를 거두소서. 네. 예, 지금 동일하게 그 구원의 하나님, 그 바벨론에서의 포로에서의 회복, 회복을 시키신, 어, 건지신 그 구원의 하나님께서 지금도 어, 지금 우리를 어, 건져달라고 하는, 하나님의 그 무시무시한 그 분노에서 우리를 어, 좀 살려달라고 하는 간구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주의 분노죠. 어, 결국은 하나님의 분노와 분노를 사는 인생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인생이 있는 겁니다. 어, 우리가 제일 두려워할 게 뭐냐면 하나님의 분노죠. 하나님은 언제 분노하십니까? 이 죄. 하나님은 언제 기뻐하시죠? 죄와 반대되는 경외, 거룩하, 거룩을, 거룩한 삶을 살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죠. 어, 주의 그의 구원이 그를 경외한 자에게 가까우니. 자, 그래서 하나님의 분노는 이 죄로부터 나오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인생을 통해 나오는 거죠.
시인은 지금 구원의 하나님이여 우리를 돌이키시고 우리에게 향하신 주의 분노를 거두소서라고 할 때는 이제 우리의 죄악, 우리의 죄악에서부터 어, 우리를 건져주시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백성으로 우리를 만들어가 달라는 그런 간구가 있는 것입니다. 주께서 우리에게, 음, 어, 주께서 우리에게 영원히 노하시며 대대 진노하시겠나이까. 예. 우리, 그러니까 지금 이 오 절을 보면서 느끼는 건 뭐냐면, 어, 지금 이제 이 대대 진노하시겠나이까, 영원히 노하시게, 노하시겠나이까. 그러니까 죄, 우리의 죄가 지금 있는데 죄가 계속 있으면 영원히 노하시죠. 죄가 계속 있으면 하나님이 그 죄를 가만히 안 두시죠. 그래서 우리를 이 죄 문제에서 분명히 해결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확신이 있는 것이죠. 하나님 우리를 이렇게 내버려 두지 않는다. 우리를 이렇게 죄악 가운데, 그래서 하나님의 그 진노와 심판 가운데 우리를 내버려 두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확신이 있는 겁니다. 왜 이런 확신이 있냐면 과거에 뭐 출애굽의 역사, 또 그리고 바벨론에서의 포로 회복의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 구원하셨잖아요. 죄를 덮으시고 건져내셨잖아요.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를 그렇게 구원하셨지 않습니까? 자, 이러한 구원의 하나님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지금 죄악 가운데 또다시 형편없고 또다시 하나님 마음 아프게 하는데, 근데 우리 이렇게 안 끝난다. 이렇게 우리 하나님 내버려 두지 않는다 라고 하는 그런 소망과 확신이 있는 겁니다. 주께서 육 절에 보니까 우리를 다시 살리셔서 주의 백성이 주를 기뻐하도록 하지 아니, 아니하시겠나이까. 예, 그래서 우리를 하나님 고치시고 이렇게 새롭게 하셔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러니까 죄로 인해서 하나님의 분노를 일으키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경외하는 인생으로 만들어 가지 않으시겠나이까 라고 하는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이제 느껴지시는지 모르겠지만 이 뉘앙스가 오 절과 육 절을 보는데 마치 우리의 그 어떤 주도적인, 나의 주도적인 능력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또 하나님의 진노가 떠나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주도적인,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를 만들어 가시는 하나님 주도적인 그런 고백을 하고 있는 거죠. 결국은 우리가 죄가 사해지고 하나님의 진노가 떠나가는 역사, 그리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인생으로 나아갈 때는 우리의 그 어떤 자발적인 내 안에 있는 어떤 능력으로 그렇게 되는 게 아니라 주께서 그렇게 만들어 가셔야 돼요. 예, 주께서 그렇게 우리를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근데 그렇게 우리를 만들어 가시는 어, 그런 주의 은혜의 역사는 여기 칠 절 주의 인자하심, 예, 주의 인자하심. 여기 이제 인애와 진리 되시는 하나님의 그 은혜가, 그 주님의 그 인자하심이 우리 가운데 예, 있을 때 되는 것입니다. 여기 인자하심이라 이것은 어, 이제 헤세드라는 단어 쓰지 않습니까? 이 언약의, 언약의 그 신실하신 하나님을 고백할 때 인자하신 하나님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 언약의 신실하신 그 하나님을 통해서 우리를 이렇게 죄와 또 하나님의 그 죄에 대한 분노에서 우리를 건져내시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순종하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백성으로 만들어 가시겠다는 겁니다. 만들어 가실 줄로 믿겠다는 것입니다. 이런 확신이 어디서 나오냐면 주의 인자하심, 그 언약에 신실하신 그 하나님 때문임, 때문에 그런 확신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그 인자하심을 어, 가지고 있기, 계시기 때문에, 그것을 붙들고 있기 때문에 시인은 확신을 가지고 이렇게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의 인자하심을 우리에게 보이시며 주의 구원을 우리에게 주소서. 자, 그러면서 절박하게 간구하고 있는 모습까지 보았고요. 이제 팔 절, 내가 하나님 여호와께서 하실 말씀을 들으리니 무릇 그의 백성 그의 성도들에게 화평을 말씀하실 것이라. 화평. 이제 여기서 화평은 예, 이, 이러한 샬롬의 역사, 회복의 역사는 이제 구원을 의미하는 거죠. 주의 성도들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화평을 주실 것이다. 구원을 주실 것이다. 어, 근데 이제 이것은 또 역시 소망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실 것을 믿는 거죠. 왜요? 주의 인자하심이 있으니까. 주의 인자하심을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어, 당신의 백성들에게 화평을, 샬롬을, 구원을 주실 것을 이제 확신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거룩한 성도들은 다시 어리석은 대로 돌아가지 말지어다. 예, 어리석은 대로, 이 말은 하나님의 분노를 일으키는 그 죄악의 자리, 그 반복적으로 습관적으로 범하는 그 우상숭배의 자리로 돌아가지 말지어다. 어, 진실로 그의 구원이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 가까우니. 어, 이제 여기 경외하는 자라는 단어가 이제 아까 하나님의 분노를, 분노에서 떠난 인생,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인생이 바로 이 경외죠. 경외하는 자에게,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하나님을 사랑하는 바로 그와 같은 인생들에게 구원이 가깝다. 영광이 우리 땅에 머무리, 머무리니이다. 자, 영광, 하나님의 그 임재, 하나님의 그 통치, 하나님의 그 크신 구원의 하나님의 은혜가 어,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있다. 어, 그러면 이제 십 절에 보니까 인애와 진리가 만나고 그 하나님의 그 인애, 하나님의 그 사랑과 그 진리, 하나님의 그 의로우심, 공의로우심, 이런 것이 이제 온전히 임하는 역사, 또 의와 화평이 또 온전히 임하는 역사, 음, 또 진리가 땅에서 솟아나고 하나님의 공의가 온전히 이 땅에 임하고 하나님의 그 의로우심이 임하는, 임하는 역사, 예, 임하는 역사가 있을 거라는 겁니다. 확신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영광이 우리 땅에 머무리다라는 이 구절 하반절에 요 영광이 우리 땅에 머무리다라는 이 단어가 이제 십 절, 십일 절, 십이 절에 다 포함되고 있는 거죠. 십 절, 십일 절, 십이 절이 이 한 단어에 다 묶여 있는 겁니다. 영광이 우리 땅에 머무리다. 그래서 진리는 땅에서 솟아나고 의는 하나, 하늘에서 굽어보도다. 여호와께서 좋은 것을 주시리니 우리 땅이 그 산물을 내리로다. 좋은 것은 이제 여기 그 산물, 어떤 풍요로운 하나님의 그, 어, 그 소산물. 지금 이제 바벨론 포로 귀환하고 이제 고국으로 돌아왔지만 칠십 년 동안 그 버려진 그 땅이 얼마나 황무했겠어요. 근데 하나님이 회복시키셔서 다시금 산물을 풍성하게 내, 내게 하시고 회복시키실 것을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의가 주의 앞에 앞서가며 주의 길을 닦으리로다. 자, 의가 주의 앞에 앞서간다. 이제 하나님의 그 임재를 경험하려면 하나님의 영광이 머무르고 하나님의 임재가 우리 땅에, 우리의 삶 가운데 온전히 임재하시려면 하나님은 거룩하시기 때문에 그 백성도 어떻게 해야 돼요? 거룩해야 되죠. 거룩한 곳에 하나님은 임하시죠. 어, 그러니까 주님이 오시기 전에 먼저 주의 임재가 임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의 의가 우리를 의롭게 하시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로 만들어 가시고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먼저 하나님이 앞서서 우리를 먼저, 먼저 만들어 가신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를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공의로운 하나님의 백성으로 먼저 앞서서 먼저 우리를 만들어 가시는 가운데, 그 가운데 우리를 가운데 온전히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다스리는 역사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렇게 주의 길을 닦으리로다. 그렇게 주께서 미리 예비하시고 준비시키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구체적으로 적용을 해보자면 그런 생각을 합니다. 오늘 우리는 얼마나 하나님의 그 진노를 계속 일으키는 인생을 살고 있는가, 하나님의 그 분노를 얼마나 우리는 또 일으키는 인생을 사는가, 얼마나 우리의 삶은 이렇게 황무한가. 거기서 우리가 정말 바라고 의지하고 기대할 건 뭐냐면 바로 그 인자하심, 하나님의 인자하심. 오늘도 우리가 기대할 때는 하나님의 인자하심밖에 없구나, 이런 생각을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전적으로 의지하면서 오늘도 우리에게 원하는 삶이라고 하는 것은 어, 경외, 하나님을 경외해야 된다. 하나님을 어, 정말 그 분노를 일으키는 인생이 되지 않도록 하나님을 정말 두려워할 줄 알고 어, 죄와 떠난 인생, 죄와 구별된 인생, 우리가 이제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의지하면서 동시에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하나님을 사랑하는 죄악에서 떠난 경외하는 인생을 살아야겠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 일이 무엇인지를 좀 고민하며 살아야겠다. 이런 메시지를 오늘도 얻게 됩니다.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모든 진노가, 모든 죄가 덮임받은 자예요. 모든 죄악을 사함받고 모든 죄악을 덮이, 덮여진 바 된 인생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진노가 돌이켜진 인생이에요. 구원받은 인생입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얼마나 기쁩니까? 자, 이제 여기서 이제 우리가 결단해야 할 건 뭐냐면, 이제 하나님 기쁘시게 하는 인생이 돼야 되겠다라고 하는 결단. 이제 그 하나님의 인자하심 안에 있잖아요, 우리가. 오늘도 하나님의 인자하심 안에 있으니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더 기쁘시게 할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더 경외하며 살까? 이것을 좀 고민하며 좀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반복적으로 범하시는 죄가 뭐죠? 예, 그거를 끊어내셔야겠죠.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이제 하나님 기쁘시게 하는 그 일 앞에 헌신할 수 있어야겠습니다. 오늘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을 우리 하나씩 하나씩 결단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주의 인자하심 안에 있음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음을 감격해 하시고, 하나님의 분노가 떠나갔고 모든 죄를 덮으셨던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그 인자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를 정말 감격해 하면서 오늘 주를 더 경외하는 한 날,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한 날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